별관의 지배자 딱 일 회 뽑아 할 수 있거든요. 레전드 한번 써보겠습니다. 게이머 포기하고 하는 겁니다. 가시다.
전학
오, 오케이 오케이. 어, 일단 금똥이 아니다 보니까 최악의 뽑기를 한 듯한 느낌이거든요. 이제 몰라 진짜. 계약해야 돼. 갑시다. 제, 제, 제.
왜 이렇게 들떠 있는 거죠? 모두 진정하세요.
사실 마지막이 아직 남아있습니다. 아직 제 이야기는 음, 끝나지 않았습니다. 갑시다. 첫 번째로는 가볍게, 아, 가볍게 좀 뽑시다. 어, 가볍게 착.
자, 소개하죠.
그렇지, 안 나올 줄 알았지. 자, 좋았어.
오늘부터 우리와 함께하게 될 친구입니다.
자, 두 번째 또 바로 갑시다. 어, 이번에도 솔직히 느낌 안 와. 오케이, 이번에도 기대 안 해. 자, 기대 안 해.
자, 조용조용.
오케이, 그렇지, 좋았어.
소리를 지르면 전학생이 놀랄 수 있어요.
자, 느낌 안 좋았어. 자, 좋았어. 바로 돌려. 바로 바로. 어, 아직 느낌 안 왔어. 어, 이것도 아니야.
모두 사이좋게 지내세요.
아, 고감도를 진짜 오랜만에 정말 많이 보네. 좋았어. 자, 음, 어, 잠깐만. 지금 느낌 살짝 왔거든요. 자,
모두 사이좋게 지내세요.
어, 이런 대박. 이야, 대박이다. 자, 두 번 할 수 있거든요. 두 번. 아직 끝나지 않았어. 두 번. 어, 일단 느낌이 눈이 좀 초롱, 초롱초롱하거든요. 예, 느낌이 좀 초롱초롱한데. 촥.
왜 이렇게 들떠 있는 거죠? 모두 진정하세요.
마지막.
전학생이 누구냐고요? 곧 올 겁니다.
자, 딱 이제 저의 딱 이거와 같이 뽑도록 하겠습니다.
실망할 일은 없을 거예요.
딱 원, 투.
자, 소개하죠. 오늘부터 우리와 함께하게 될 친구입니다.
자, 아직 끝이 나지 않았습니다.
전학생이 왔습니다. 모두 어른스럽게 맞이하세요.
아, 자, 일단 저 은똥을 분석하면 입이 좀 많이 해맑죠? 꾸벅꾸벅 거리고 있는데 뭔가 좋은 걸 꺼내줄 것 같은, 뒤에 영롱하게 빛나는 게, 어, 확실히 제일 좋은 게 떴다, 이 느낌이거든요. <coughs> 자, 까보죠. 자!
자, 소개하죠. 오늘부터 우리와 함께하게 될 친구입니다.
치진찡, 어, 귀엽네요. 귀엽습니다. 네, 귀엽네요. 음.